<clears throat> 자, fx 그래프를 생각을 하시고 역함수 g가 있는데 둘러싸인 부분을 생각해보자. 자, 요런 거 그리는 거 어려워하지 마시고 그냥 그리시면 됩니다. 먼저 이것만 그려볼게. 여기만 그리고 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만 생각하는 거야. 옆에다가 x축, y축. 자, 기울기가 4분의 1이면서 y절편 3이래. 여기 3 잡아놓고 기울기가 4분의 1인 직선, 뭐 조금씩만 증가하죠. 이런 거다라고 했을 때 어디만 그리자? 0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만 그려라. 음수 쪽은 지워라 뜻입니다. 그 다음에 자, 이 녀석은 0보다 작은 부분인데 기울기가 2분의 5, 4분의 1보다 좀 많이 크죠. <clears throat> 그래서 직선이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라는 건데 음수 쪽만 생각해라 했으니까 이렇게 완성이 된 거예요. 3에서 그냥 꺾여버리는 그래프가 나오더라. 자, 역함수를 gx라고 하자 했으니까 역함수라고 하는 것은 y는 x라는 것의 대칭인 그래프죠. 그래서 y는 x를 그어 놓습니다. 그러면 0,3에서 f가 만났기 때문에 역함수는 3,0을 지나게 될 거고 이런 형태의 직선이 그려질 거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때 요 녀석의 넓이를 구해보자 라고 이야기를 한 거야. 그러면 교점을 이제 하나하나 찾아가면 된다라는 건데, 자, 여기부터 찾을게요. 여기 교점이라는 것은 이 부분, f의 0보다 큰 부분, 여기 4분의 1x 더하기 3이라는 것과 y는 x하고의 교점, x. 3이라는 것은 4분의 3x라 할 수 있으니까 x는 4가 되죠. 그럼 이거는 xy 좌표와 같은 거니까 4,4라고 잡을 수 있더라. 자, 요 점도 찾을 겁니다. 이 점의 좌표라고 하는 것은 이제 아래쪽 음수 영역이죠. F에 대해서. 자, 이 녀석과 만나는 거. 그러면 2분의 5x 더하기 3이라는 것과 y는 x와의 교점. 2분의 3x라는 것은 마이너스 3이니까 x값은 마이너스 2가 나오겠네요. Y는 x하고 만났기 때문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라고 쓸 수 있더라. 그럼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삼각형 넓이 구하는 거. 자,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거 네 가지 반드시 기억을 하세요. 첫 번째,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두 번째, 중2 때 나오는 거 2분의 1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삼각형의 둘레.
세 번째, 중3 때 나오는 거 2분의 1 곱하기 AB sin x. 네 번째, 좌표를 알 때, 네 번째는 여기다 적을게요. 자, 0,0, x1, y1. 까먹은 사람은 반드시 적으세요. 이렇게 쓸 수 있다. 그럼 이 세 개로 이루어지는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의 절대값 x1과 y2를 곱한 거 마이너스 x2와 y1을 곱한 거. 이렇게 xy 좌표가 엇갈리게 곱해서 뺀 거다. 그거 절대값 쳐서 나누기 한 거. 이거 외워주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2번 같은 경우에 대략적인 설명만 할게요. 자, 이 녀석은 원이라는 것이 주어져 있는데 내접원이야. 그럼 이렇게 직선, 이렇게 직선, 이렇게 직선이 있다라고 하자. 자, 그때 중심을 잡아서 이렇게 연결합니다. 원이라는 것은 세 개의 직선과 접하고 있기 때문에 접점으로 연결하면 반드시 직각. 둘레 A, B, C라고 해서 둘레를 A 더하기 B 더하기 C라고 나타낼 수 있는데 반지름은 RRR. 첫 번째 삼각형의 넓이 2분의 1 AR. 두 번째 삼각형의 넓이 2분의 1 BR. BR. 세 번째 삼각형의 넓이 2분의 1 CR. 그래서 2분의 1 R을 묶어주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삼각형의 둘레죠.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거 반드시 기억하세요. 고3 때도 계속 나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세 번째 거는 삼각형이 임의로 이렇게 있는 상태인데 요 각을 x라고 잡았어. 여기를 그냥 b라고 할게요. 여기를 a라고 하고. 그러면 우리가 삼각형의 넓이라고 하는 것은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이라는 걸 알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요 녀석 길이를 h라 하면은 우리가 2분의 1 ah라고 넓이를 구할 건데 sin x를 한번 써보게 되면은 얘가 b분의 h라는 거. 그래서 h라는 것은 b 곱하기 sin x가 된다라는 거. 그래서 높이, 밑변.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해서 이게 완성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세 개랑 요거랑 좌표 있을 때는 이거를 구하는 거죠. 요걸로 구하면 제일 편리합니다. 그래서 지금 문제는 좌표가 지금 여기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0,3, 4,4라고 알았는데 y는 x를 기준으로 대칭이니까 이 밑부분의 넓이를 구한 다음에 두 배를 해주면 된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럼 삼각형 같은 경우에 쟤를 평행 이동해서 구해도 상관없다라는 거니까 0,3 그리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4,4가 있다라고 했을 때 삼각형이 임의로 이렇게 있어. 얘를 평행 이동을 한다라는 거죠. 얘를 밑으로 좀 이동한다고 해도 넓이는 당연히 똑같은 도형이니까 넓이는 다 같을 수밖에 없지, 이동을 하더라도. 그래서 평행 이동을 합니다. 전부 다 0,0을 만들어서 공식을 적용하기 쉽게끔. 자, 그래서 얘를 0,0으로 만들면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이동한 거니까 y좌표만 마이너스 3씩 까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넓이를 구해주면 2분의 1 절대값 xy 빼기 yx 마이너스 20이니까 플러스 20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18이고 2배, 2분의 1 적용하면 9가 나옵니다. 따라서 이거 넓이의 2배를 구하면 되니까 넓이는 18이다. 이렇게 찾아가시면 됩니다.